자, 오늘의 메인 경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쇠사슬
아, 쇠사슬.
출발!
요 쇠사슬인데 전에 한번 뽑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기억 살려서 한번 해볼게요. 응?
왜 다
어, 저기 끝자락이네. 왜, 니 뭐 할 거 없나?
아, 벌써 다 했어.
<laughs> 아니, 니 벌써 살아났나?
아까 발, 발차기 다 했어.
공략 포인트는 양 끝인가요? 음? 예, 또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아, 아, 아.
음.
음, 이거 어때?
아까 있는 제일 끝에 있죠. 제일 끝쪽을 갖다가 그 약간 쪽 앞쪽을 해서 먼저 하나 걸쳐놓고 드르륵 드르륵 올리면 되는데, 요 앞에 제가 뽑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봐주십시오. 광, 광고는 끝까지 봐주시고요. <laughs> 영상 중간에 아마 떠 있을 겁니다. 쫓겨난 카드로 어?
어,
걸었고.
거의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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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기도 괜찮은데?
야!
아유, 그런 것 같네.
야!
아유, 어우, 너무 너무 중간인데?
어, 이거 안 괜찮은데? <laughs>
음, 아니요, 저 윷놀이 이벤트 안 할 겁니다.
심하네.
그냥 혹시나 한번 반응이 어떨까 한번 봤는데
욕할, 욕할 거다, 나.
아, 나지 말라.
하지 않겠습니다.
왜?
음.
예, 잘못, 좀, 잘못했다가 살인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혹시나. 음, 진짜 그나마 계신 구독자분마저 수가 줄어들 수도 있어.
<laughs> 오,
우와,
뭐, 저 다 들리나?
이야.
완빵 되는 거가.
말고 된다고? 아, 도망가는 이 달아나야
가자. 싸보자.
포인트 발이 한 발 있어요. 한, 한 개가, 한 군데가 약간 좀
아니 걸린다고
휜 집게가 있는 발이 있어요. 그 발로 잘 걸어야 돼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발이라는 게 약간 휘어진 발이 있거든요. 그 발로 잘 공략을 해야 됩니다.
어, 될라나? 걸어! 아, 두 발 말고.
오케이!
어, 걸었다. 어, 걸었다.
왔다!
음, 끝났네.
그리고 약간 이쪽에서 한 발을 잡았어.
한, 한 달 정도로 알고 있어요.
어, 어, 아니, 아니야, 그거, 그거 거는 거 아니야.
중간에 잡는 거 아닌데? 중간에, 잡, 중간에 잡으면 안 돼.
어, 아니, 아니, 그거 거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왜 자꾸 중간에 잡히니?
했어, 했어. 했어, 했어. 나 했어, 했어, 그거.
어, 됐어. 일단. 어, 됐어. 일단 됐어.
허, 허, 허. 발을 넣어서 한 발이 일로 들어가 가지고요. 걸고 올라가면 제일 안정적이고요. 엉뚱한 거를 너무 자꾸 올려버리면 떨어질 때 이무기 때문에 같이 떨어질 것 같아요. 자, 갑시다. 한 요 정도로 주고 약간 안쪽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좀 더 소심하게 갈 거예요. <laughs> 뭐 이렇게 된다는 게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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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예.
예. 너무 빨랐죠? 예.
예. 조금 빠른 감이 있었는데. <laughs>
이건 썸네일로 쓰고.
어, 방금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아!
날라가네.
와.
어, 왕창 넘어가라 그냥. <laughs>
이거 왕창 잡아볼까 그냥. 남, 남자답게.
왕창 넘어가면 좋다.
왕창.
한 무더기
한 무더기로. 가자.
꽉 잡고 꽂아서 딱 들고, 어?
되나?
자꾸 센터가 잡히노.
진짜로 다 깨라고 아니, 나도 다
되나?
안 돼, 아직 안 돼.
잡고 이만큼 한 요만큼 뜨면은 요만큼 뜨면은 잡고
아! 아, 모자.
아! 아, 안 될 것 같아요, 형님.
아, 모자.
<laughs> 어디고? 아, 아이가. 어, 잠깐만. 되나? 완빵 가나? 할 수 있나?
완빵, 아, 완빵은 좀 누리지 마시고.
가나? 가나? 오늘.
하지 말라고. 아니, 아니라고.
완빵, 오늘. 뭐, 어? 따다! 버무리가 쫙 들어가!
아니라고.
와, 될 뻔했는데. <laughs> 내만 그랬나?
아, 핫식스 맛을 봐버렸네. 아, 입도 안 되는 줄 알았더니 핫식스 한 모금 마셨구나.
되나?
아, 아, 이제 이해가 되네.
버무리가 쫙 들어가!
음, 그래, 그래. 아, 그래. 핫식스를 한 모금 마셨어.
아이가.
아, 요즘 노 모르는 안 받아요.
에? 아니네. <laughs>
어. 오,
뭐야?
짜잔, 내가 돌아왔다.
뭐. <laughs>
야, 이거 떨어지겠는데? 잠깐만요. 한 번 날릴게요.
저거는 사실 좀 위험성이 떨어질 여지가 굉장히 크네요.
음. 와, 진짜 애매하게 걸려있구나.
<laughs> 아, 이건 좀, 근데 사실 좀 떨어질 여지가 큰 것 같아요.
맞죠?
예, 예, 이거는.
예. 떨어질 여지가 좀 큰데.
음, 음. 너무
뭐, 그래도 뭐, 과감하게 한번 가볼게요. 저 밑에 거 여기를 노려서 가보겠습니다. 예, 과감한 듯 소심하게. <laughs>
부드럽게.
오, 오, 올렸다, 올렸다. 오, 오, 야, 야, 야.
아, 도, 도르마무.
아, 이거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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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따라 올라가야지.
아, 따라 올라가야 되는데.
뭐 어디 하나, 어, 어디 하나 걸려서 따라 올라가야지. 아무데도 왜 안 걸리지? 이게, 이게, 야.
어, 야, 올라가야 되는데, 너.
했어 했어. 열 번이요.
아, 저 발이, 어, 걸리지겠다. 야!
야, 제자리에서 들면은 바로 뱉을 것 같은데. 그러네. 안에 들어가 있는 지금, 어, 어, 발 좋다.
됐다.
이게 걸리기만 하면 되는데. 어, 아,
아, 그대로 올릴걸.
야, 그냥 올렸어야 되는데 차라리 방금은.
아, 아, 이게, 이게 쫄깃한 맛이 있네, 이게.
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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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게 아슬아슬한 이 맛이. 아, 이게 맛이 죽이네. 어우.
아, 아깝다.
아, 좀 아까웠어요, 방금.
그렇다면 다시, 아,
야, 야. 아, 아, 앞발에 걸리면 안 돼. 옆발에 걸려야 돼. 어, 걸렸?
아, 아, 이,
아, 아, 야.
아, 이 습관적 리액션 같은 이런.
누구인가?
네, 열 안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굉장히 쿨한 상태입니다, 저희 지금.
맞습니다.
근데, 네.
저는 진짜 죄송한데 저, 지금 되게 편안하게 솔직히 하고 있어요.
저희 지금 이너 피스라고 저희들 아주 평온한 상태입니다, 저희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아직 요 정도로는, 예, 멘탈을 흔들기에는
네, 아, 뭐, 이 정도로 데미지 입지 않습니다.
무리가 있지 않나. 오, 되겠다. 오, 오. 봐요. 금방금방 돌변하잖아요. <laughs>
이런 세팅의 묘미가 딱 그거죠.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아주 기습적으로 나온다는 거. 와, 되겠나 하고 있는 찰나에 갑자기 확 나온다는 거.
끼워주나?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오른쪽 발이 포인트예요. 지금은.
찰! 걸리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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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찰! 아하. 걸리라!
걸리 나 찍어서 들어서 넘기면 오, 와, 와, 넘겨, 와, 와, 잠깐만 수준 돌리자.
오케이, 와. 야.
와, 아, 일단 한 번 넘기.
와. 와, 잠시 대기, 잠시 대기.
한 번, 한 번, 한 번 하자.
와, 잠시 대기.
와,
얼만큼 넘어갔나 한번 보죠. 오, 많이 넘어갔다.
많이 넘어갔을걸요, 맞죠?
어, 많이 넘어갔어요.
어, 어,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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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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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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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많이 넘어갔지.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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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됐어, 됐어, 됐어.
이제 포인트 벌로 그냥 찍으면 되지.
에이, 다 됐어, 다 됐어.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요쪽에서 내리면 얘를 잡아가지고 또 방해할 것 같으니까 요쪽으로 옮겨가지고 여기서 내립시다.
음.
가운데 발이 얘를 안 건드리게.
오케이.
괜찮은 것 같죠?
아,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거를 밑에 지금 바닥에 깔리는 애들 건드리면 무게 때문에 안에 있는 놈들이 도로, 도르마무 될까봐.
그렇죠.
예, 맞세요.
맞세요. 지금 맞세요 하면 토해내요.
그냥 지금은 이렇게 밑에 잡아서 슬쩍 슬쩍 이렇게 올리기만 해주면 돼요.
예, 지금은 스무스하게 따라라 따라라 얇게, 아, 얇게 칩시다.
이렇게. 이렇게 슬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올리기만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잘 아시는데 맨날 애가 우네요. <laughs> 이렇게 슬 우두둑 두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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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쓱 올리고, 오케이. 이렇게 드르륵 하면서 마마 또 이래가지고 또 이래서 이거는 오버 게임입니다.
이렇게 막 이제 저렇게 넘어간 순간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예.
또 잡아서 따라라 올리고, 아하, 아하.
올라가서 드르륵. 아차.
이 한 번을 위해 그렇게 개고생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시원하게 뽑았고 여러분들을 위해 퍼포먼스를 준비해야겠죠.
아, 아우 뭐 드르륵 드르륵 하네.
아, 오늘 막 갱스터입니다, 갱스터.
아, 이, 이, 이쪽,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이쪽으로.
아, 뽑았고요, 여러분. <laughs> 아, 여러분, 너무 시원하게 뽑았습니다. 자, 아이언맨. 개 십삼 타치. <laughs> 결국 어, 저는 예상했던 물건값에 절반도 안 들어갔고요. <laughs>
아하.
이게 처음에 좀 과정이 좀 그래서 그렇지.
아, 그렇죠.
예, 아마 아마 그렇게 뽑았습니다, 여러분.
아, 어, 아, 어깨 좀 내려요.
<laughs> 아마 아마
너무 올라갔다. 어깨 너무 올라갔다. 누구인가?
누구인가? 촤. 아마 또 누가 또 폭을 쏘았나? 아마 감사합니다.
풍 아니라고.
아 뭐야?
<laughs> 유튜브는 풍이 아니라고.
아, 아 뭐, 뭐 다 싸웠나?
<laughs>
싸우지 말고. 자, 뭐 시원하게 컨텐츠 뽑아볼 거예요. 뭐 누구나 뭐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도전하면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아, 아, 자, 그럼 저는 이제 갑니다.
아, 어깨 좀 내리라고. <laughs>
가자,
세상을 감고 갈 기라.
가자.
<laughs>